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서 정체성이란 말을 자주 올리곤 합니다. 이 정체성이라는 뜻은 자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냥 단순히 내 자신을 아는 것이 정체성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없고, 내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고 또 그것에 맞추어서 어떤 일이 의미 있는 일인지를 알고 그것에 맞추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결정을 내리는 것, 이것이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할 때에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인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에서 우리 중요한 가치를 두죠. 뿐만 아니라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여서 그것으로 들어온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 놓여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다고 하는 이 믿음이 중요한 것이겠죠. 뿐만 아니라 이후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를 도우시고 복음의 능력 안에 살게 하셨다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정체성이라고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을 토대로 해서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일은 무엇이냐? 이게 두 번째 질문이죠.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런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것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이 한 말씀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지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의미 있는 일이고, 다니엘서에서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난다는 게 뭐예요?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이 일은 의미 있다고 여길 만한 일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결단하고 결정해야 될 두 가지 방향의 삶이 있어요. 그것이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 두 큰 계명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결정하고 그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할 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 벌어지는 일들이 내 인생에서 이게 순풍을 만난 일인지 아니면 역풍으로 만나는 일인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이라는 배를 타고 가는데요. 우리는 목적과 방향이 분명해야 되죠. 그래야지만 이 바람이 내가 목적과 방향을 향해서 제대로 가는데 순풍으로 부는 순풍인지 아니면 그것을 방해하는 역으로 부는 역풍인지를 분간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이 순풍인지 역풍인지를 우리가 바르게 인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은 우리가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순풍인지 역풍인지를 모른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자기 멋대로 판단하고 또 그 사람의 삶의 여러 가지 부분을 판단하건대 일관성이 없는 삶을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이런 사람의 인생은 대단히 피곤한 인생이죠. 여러분, 목적지가 없는 사공에게 있어서의 바람은요, 그게 순풍이든 역풍이든 간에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이 다 역풍입니다. 모든 것이 힘겨운 싸움이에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순풍을 주시기도 해요. 그러면 어때요? 내어 맡기고 그 순풍의 바람을 타고 기쁘게 즐겁게 감사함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이것이 역풍일 때는 어때요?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부는 바람이 역풍이기 때문에 그 험난한 과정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온전한 인내로 뚫고 가야 되는 것이겠죠. 그러면 어때요? 그것을 뚫기 위해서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예, 온전한 인내를 이루기 위해서 힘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목적과 방향이 없기 때문에 이게 순풍인지도 모르고 그 순풍에 대해서 나를 내어 맡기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에 대해 감사하고 기뻐하기보다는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면서 살아가기도 하고요. 때로는 이게 역풍인지, 역풍인데 역풍인지도 모르고 순풍인 줄 알고 거기에다 내 몸을 맡기고 즐거워하고 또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게을러서 누워있다가 그 역풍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침몰을 맞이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오늘 로마 교회와 성도들에게 편지한 바울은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인 이십일 절을 영어 성경으로 번역하면 But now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단어로 시작한다는 것이죠. 지금은 과거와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과거에는 내가 이렇게 살았지만 지금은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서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율법 아래에 놓여 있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의 아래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뀐 까닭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해졌다라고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 아래 놓인 것과 하나님의 의 아래 놓인 것이 무엇이 다른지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과거에는 이렇게 살았지만, 즉 율법 아래 놓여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의 아래 놓여서 사는 인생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율법 아래 놓이면 영원히 죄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야, 이 정도면 내가 좀 깨끗하게 살았다. 그래도 내가 정당하게 살았다. 양심적으로 살았다 자평하지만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 외에는 의로운 이가 없다 했습니다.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양심적으로 살고 또 사회에서 인정하는 사람으로 산다 할지라도 죄 없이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모두가 죄인이라는 이 사실에 대한 인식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누굴 비난하고 정죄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을 알아야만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만끽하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구원의 감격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나를 평가할 때, 어, 나 그래도 썩 괜찮은 삶을 살고 있는데, 이러한 자만심으로 인해서 결국은 그가 구원의 감격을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이에요. 율법 아래 놓여 있는 자들이 죄를 깨달으면 참 좋은데, 율법 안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그 아래 놓여 있는 사람들은 죄를 깨닫기는커녕 나는 그래도 율법을 지키는 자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서 양심적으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이 전제하에서 자기는 다른 사람들과 처지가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좀 양심 없이 살아가지만 그래도 나는 양심 있게 살아가는데 라고 하는 이 전제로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이 꽤 괜찮다는 그 입장으로 남들을 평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율법 아래 놓여 있다는 것은 자기를 나름 괜찮다고 생각하고 남을 좀 나보다 못한 사람으로 여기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나도 죄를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지금까지 율법 아래 놓여 있던 사람들은 이 사실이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없죠. 자기는 옳다라고 살았는데, 그리고 자신은 그래도 꽤 괜찮은 사람으로 생각했는데 성경에 보니까, 알고 보니까 나는 모두 죄의 범주 안에 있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 때 대단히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것이 나에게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그래도 충격을 받은 사람은 그 죄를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언가 붙들게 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십자가의 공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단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알지 못하도록 우리를 과거에 매여 있게 살아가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 과거에 매이다 보면 집착하게, 집착하게 되다 보면 그래도 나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나는 올바르게 다른 사람보다 썩 괜찮은 삶을 살, 살았는데 라고 하는 데에 대해서 집착하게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나에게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에 그것을 이해 못해요. 왜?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그래도 성실하게 살았는데, 나 썩 괜찮은 사람인데 라는 이 인식 때문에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지? 라고 반문하게 될 뿐이지, 불평하게 될 뿐이지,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인생의 역풍을 만나는 것도 참 당연하다. 그래서 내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는 기회로 삼지 못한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사단은 이런 생각에 매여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주장해요. 우리를 붙들어 놓으려고 해요. 그러나 오늘 바울이 설명하는 것은 이 율법을 지키다가 보니까 우리가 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죄 있는 존재, 하나님 앞에서 분노 아래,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죄를 범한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알게 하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율법으로는 불가능한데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거기에 기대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역사해서 우리의 죄를 덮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실을 알 때 우리가 구원의 감격이 더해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자기의 그 무기력한 모습에 굴복되어서 과거에 연연하고 여전히 자기에게 남아있는 그 초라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과거 가톨릭 교회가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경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성경을 수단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성경으로 사람들을 억압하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려 했던 사람들이 카톨릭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러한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의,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고 육신의 할례를 강조한 율법이 아니라 신명기 법전에도 기록된 오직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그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깨달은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거예요. 로마 카톨릭 교회는 잘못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율법을 지키면 온전해질 줄 알고, 그리고 성경의 권위를 사람들에게 가르치려 들지 않고 오히려 그 권위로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기로 했던 그 가톨릭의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고 다시 하나님의 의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돌아가자는 그 운동이 종교개혁이었습니다. 그리고 가톨릭 교회에서 분리해 나와서 생긴 것이 개혁교회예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이 개혁교회, Reformed Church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가 율법 아래에 놓여 있을 때에 마르틴 루터는 로마서를 읽다가 깨달았어요. 우리가 율법 아래에서는 구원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는 과거의 모습을 버리고 이제 현재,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구원이 이를 것이라고 하는 이 주장을 하게 된 것이죠. 우리는 여러분 낡은 관습에 젖어 있는 옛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Reformed Church라는 뜻은 계속해서 개혁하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즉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내가 그 의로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날마다 묵상해 가면서 그렇지 못한 나의 모습을 개혁하는 그런 개혁교회의 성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런 낡은 관습에 젖어 있는 옛 모습에 연연해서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내가 누리는 그 별것 아닌 기득권을 목숨처럼 지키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요? 요즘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 애늙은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애늙은이라는 표현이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 말이나 행동이 나이에 비해서 너무 어른스러운 아이를 놀리는 말이에요. 이건 놀리기 위해서 하는 말이거든요. 애늙은이다.
자랄 때부터 다른 여느 아이와 다르지 않다면 듣지 않아도 될 이야기예요. 이것은 그냥 그 아이들의 그 성장 과정을 통해서 그 또래 집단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자라가면 이런 일을 듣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사용하는 단어 중에 뒷방 늙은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얼마 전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 출연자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출연자가 한 오십 대 중반이었었어요. 그런데 좀 젊은 출연자가 이제 뒷담화를 하는 거예요. 물론 재밌으라고 한 얘기겠지만 저 이제 그분이 이제 회장님으로 불리는 사람인데 저 회장님은 사실 뒷방 늙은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뒷방 늙은이라는 표현을 아십니까? 이 사전적 의미는 이런 표현입니다. 주도권이나 재산 따위가 없어 집안에서 실권이 없는 노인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왜 이런 말이 나온 줄 아십니까? 그 젊었을 때는 권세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주도권을 잡았다는 거예요. 뭔가 기득권을 가지고 누리면서 살다가 나이 들어서 이제 경제력도 떨어지고 건강도 예전만 못하고 그러면서 그 주도권을 내어줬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 기득권 없이 주도권 없이 그저 살아왔더라면, 그래서 주도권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고 그저 내가 어떤 경제적인 것, 건강의 여러 가지 부분, 지위의 여러 가지 부분으로 생색내지 않았더라면 여러분, 뒷방 늙은이라는 표현을 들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왜 나는 그냥 그 전부터 지금까지 젊었으나 또 나이 들었으나 그냥 똑같이 권세 없이 기득권 없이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왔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말을 들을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나이 들어가면서 존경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어가는 것은 우리가 개혁교회 성도로서 자기 정체성을 잘 모르고 나를 돌아보지 못하고 바로 그것에서 생겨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인 되었으나 하나님의 의로 의롭게 됨을 잊지 않았다면, 그것을 잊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왔더라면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저 우리는 나이 들어가면서 모든 사람들의 존경의 대상이 되고, 아, 참 이분은 과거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듯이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권세를 나타내지도 않고 자신의 건강, 자신의 경제적인 자신의 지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랑하지도 않고 그저 내어주기를 좋아하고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 뜻을 실천하며 살아온 분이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도 존경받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but now, 과거에 내가 이렇게 살았지만 지금은 좀 다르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 내가 애늙은이, 뒷방 늙은이 이런 소리를 들었더라면 이제 후로는 하나님의 의로 거룩함을 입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온전히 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이해하고 사람들과 나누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 거룩함을 입는, 그리고 그것으로 의롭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우리가 자랑할 것이 우리에게 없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아, 참 나는 자랑할 것이 없구나. 그런데 자랑할 것이 굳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내가 믿고 섬겼기 때문에 오늘날 내가 있고 내 후손들이 있고 나의 삶이 있고 나의 헌신이 있다라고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자랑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의 교훈을 아십니까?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좀 유명해지고 싶고, 내가 좀 가진 자이고, 내가 좀 지위가 있고, 내가 좀 여러 가지 지식적인 부분, 인생의 경험이 풍부한 사람임을 드러내려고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자기 이름을 내려야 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사람들의 이름을 내려 했는데 결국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흩어버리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내려 하면 흩어짐을 면할 수 없습니다. 또 밖에 버리워져서 슬피 이를 갈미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무엇도 자랑할 수 없는 존재임을 인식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 이거 하나만 기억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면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놓인 자들이 만약에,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이 율법을 온전히 지킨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자랑할 것이 좀 있겠죠. 야, 그래도 내가 이 육백 가지가 넘는 이 율법에 대해서 한 가지도 내가 지키지 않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자랑할 만한 것이 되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여러분, 율법은 뒤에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는 사회법, 또 사회법까지 안 가도 도덕이라는 양심, 우리가 여기에 비춰보아도 우리 자신이 거기에 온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 한번 언급해 볼게요. 운전하면서 신호위반 하는 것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한 번도 신호위반 한 적이 없다. 물론 운전 안 하시는 분들 해당 사항이 없으시겠지만, 제가 걸어 다녀요. 그런데 여기는 건널 수 없는 곳이에요. 횡단보도가 아니에요. 또 신호등이 있는데 그 신호에 맞춰서 건너지도 않아요. 횡단보도가 없는데도 그냥 막 가로질러요. 예, 이것도 다 법 위반이에요. 거짓말하는 것, 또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면서 욕하고 심지어는 사람을 때리기도 하는, 여러분 이것도 다 상해죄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 없이 살아간다는 것 어찌 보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성경의 이야기가 맞아요. 죄 없이 살아가는 것, 예, 불가능해요. 하물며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말씀의 여러 가지 덕목들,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다 지켜 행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지킴으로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다만 우리가 그렇게 이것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존재이기에 하나님 앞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려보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죄를 속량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우리가 죄 있더라도 하나님의 의가 그것을 덮으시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간과하셨다 그랬어요. 그냥 죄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모른 채 해 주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가 없을 수는 없어요. 자, 죄를 사해 주신다는 표현은 사라진다는 표현이 아니에요. 죄는 사라질 수 없어요. 기억되는 거예요. 과거에 지은 죄, 지금도 짓고 있는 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간과하시는 거예요. 덮어주시는 거예요. 모른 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율법으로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고 우리 스스로가 이 율법을 준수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기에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의를 경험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율법을 바라보건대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죄인인 나를 바라보고 남을 정죄하는 일을 내려놓고 그것을 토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일에 의미 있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의 배에 올라서 우리가 노를 젓고 있다면 목적과 방향성을 분명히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히 깨닫고 과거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신 그 삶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이 정체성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내 삶의 목적, 방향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인생길에서 내가 순풍을 만났는지 역풍을 만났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순풍을 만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역풍을 만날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온전한 인내를 가지고 기도함으로 그것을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구원을 향한 우리의 여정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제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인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제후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자랑하며 그 능력 안에 살며 하나님의 의로 거룩하게 됨을 깨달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